안녕하세요, 풀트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딱풀점토 만들기 한 두 시간 전인가 그 정도 했는데 다시 찍으려고요. 올렸었단 말이에요. 밤에 하고 올렸었는데 다시 찍으려고 음, 한 거예요. 그건 다시 지우고. 일단 오늘은요, 제가 딱풀점토를 소개할 건데요. 제가 준비물을 많이 찾고 있어가지고 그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딱풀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출처는 모두 아시겠지만 장윤영님 아시죠? 그 분이에요. 오, 네, 죄송합니다. 네, 살짝 옆으로 옮겨야 되겠다. 일단 <coughs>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네, 제가 지금 빨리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빨리 할게요. 빨리 빨리 빨리. 준비물은요, 섞을통, 베이킹소다, 이렇게, 그리고 딱풀, 물풀, 또 하비클레이 겸 아이클레이 아니면 스틱클레이 준비해 주시고요. 어, 잠깐만요. 섞을 것, 그리고 자가 필요합니다. 이렇게만 있으면 필요하고요. 저는 하비클레이로 할게요. 제가 티티클레이, 하, 제가 원래 하얀 색깔 좋아했는데 그냥 오늘은 노란 색깔로 해보려고요. 옐로우 색으로. 자, 자는 마지막에 덩어리 제거할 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필요는 필요해요. 일단 섞을 통에다가 먼저 섞을 거, 섞을 통에다가 물풀을, 자, 아까 출처 말해줬죠? 장윤영 님. 저 아까 안 말해줬을 수도 있겠지만 딱 물풀 넣고 올게요. 네, 물을, 물풀을 어느 정도 이렇게 넣어줬어요. 어느 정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은 딱풀, 제가 여기 살짝 좀 더럽죠? 이거 조금이라도 더럽긴 해도 이게 원래 저 자르는 용이라 자로 자르셔도 되는데 커터칼로 자르셔도 돼요.
자, 전 자로 잘라볼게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됐다. 근데 뭔가 조금 적은 느낌? 반 이만큼 더 줬어요. 넣어드릴게요. 네, 이만큼 더 넣어줄게요. 제가 이거 딱풀 별로 없어가지고요. 별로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조금만 달라고 했어요. 자, 그만 만들어볼게요. 이렇게 물풀과 딱풀을 잘 섞어주세요. 어쨌든 잘 섞어주고 올게요. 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힘드시다면 딱풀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저는 이게 더 편해요. 이걸로 하면 더 빨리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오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삼십 초 만에 완성을 했어요. 진짜 잘 섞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섞였으면 이때 베이킹소다를 넣어주세요. 아마도 식소나, 식소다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아마도 식소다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 진짜 장국영님 목소리가 매력적이세요. 이건 자로, 이것도 역시나 자로 해서 넣을게요. 어, 장국영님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이게 뭔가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섞어주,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얘를 섞어주세요. 어, 죄송합니다. 섞어주실 때 아까 거기다가 살짝 물을 넣은 느낌이 나요. 진짜, 진짜로. 저 이거 처음 만들어 본 거 아니에요. 보시면 여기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얘 시작품 그냥 일부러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만 너무 많이 가서 예, 그냥 보고 싶을 때는 그거 보시면 돼요. 만능점 딱풀점토를 소개합니다. 저도 올렸어요. 정령님처럼. 정령님이랑 비슷하게 해놔가지고 저 홀릭됐어요. 정령님. <laughs> 이렇게, 이렇게 물이 된 느낌이 나면 그때 클레이 저 그냥 하얀 색깔 줘. 아 그냥 하비클레이로 합시다. 이게 어떤 색이 연노랑이 나올 것 같지만 일단 어떤 만큼 넣냐면 삼분의 이는 저 액체가 되고 삼분의 일은 점토가 되도록, 아, 삼분의 일은 이 점토, 삼분의 이는 저 액체가 되도록인데 이 정도면 됐나? 이건 너무 작고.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저는 이만큼만 더. 지금 제가 딱풀을, 물풀인가 딱풀을 만져가지고 공기를 빼고 얘는 닫아주시고요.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넣고 어떻게 변할까요? 얘를 으깨면서, 으깨란 말이야, 너무 미끄러워서. 네, 이렇게 으깨면서 무슨 연노란색이 나올 것 같아. 으깨면서 얘를 발라주세요. 주세요. 네, 다 하고 오겠습니다. 네, 저 지금 거의 다 됐어요. 이렇게 제가 왜 바로 이 판을 왜 깔았냐면, 어, 이게 좀 이따가 이게 저는 이거 점토 개발할 때 쓰는 건데 아까부터 안 깔아져 있어가지고 지금 생각나가지고 한 거예요. 일단 지금 제가 거, 거의 다 다 돼가지고 일단 이렇게 하시면 얘가 깨끗해지고 있잖아요. 들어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위로 올렸다가 위, 아래 이것처럼 위로 아래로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굉장히 잘 늘어나고 좋아요. 풍선도 부러지고 단면도도 깔끔하고 실리콘 몰드에도 넣었다가 빼면 잘 나오고 모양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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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지금 이게 살짝 끈적끈적거려요. 이게 안 끈적끈적거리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거 아예 뭉치고 올게요. 네, 전 지금 이렇게 뭉쳐졌고요. 이제 얘를 지금 끈적끈적거려요. 그래가지고 자로, 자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문질러주세요. 지금 얘는 제가 아까부터 완전 끈적끈적거렸거든요. 완전히 끈적거려가지고 제 거 지금 이거는 아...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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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완-, 완전 끈적거려요. 물풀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지 딱풀을 많이 넣은 건지 물풀을 많이 넣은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풀, 물풀이나 딱풀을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요. 둘 중에 하나를 최대한 빨리 할게요. 자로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해주고 오겠습니다. 기초 상황, 중간 상황, 거의 다 됐을 때 상황입니다. 이게 아직도 근데 끈적거려요. 끈적거리긴. 그런데 어, 얘로 계속 해주면 없어지긴 한, 그렇게 끈적끈적거리는 게 없어져요. 그래서 계속 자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그래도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